네, 국민 여러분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요새 그 초등학교 삼 학년들도 이 나라 걱정한답니다. 이 경제가 안 좋긴 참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나라 망해먹는 그런, 어, 지도자, 대통령이 역대 어디 있었겠습니까? 하지만 지금 이 정권은 이 절벽으로 우리 대한민국 호를 대한민국 이, 이 자동차로 비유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자동차를 절벽으로 지금 낭떠러지로 몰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 자유한국당에서는 그 누구도 하지 못하는 그걸 막기 위해서 이 급브레이크를 밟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호소합니다. 이 최근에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이 말들이 참 많으십니다. 이 한마디로 내로남불의 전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저는 이 자리를 비롯해서 여당 의원들께도 좀, 어, 호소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의, 어, 마음은 이해가 됩니다. 하지만 이 법무부 장관 후보자 이 부분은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여러분들께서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 과연 이분이 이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서, 법무부 장관으로서 적합한 인물이라고 보십니까? 다른 국무위원 자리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이 법무부 장관이라는 자리는 이 헌법을 수호해야 될 아주 막중한 자리입니다. 법을 지키도록 국민들께 얘기를 해야 될, 법치국가로서 법을 지키라고 이야기해야 될 아주, 어, 막중한 자리입니다. 근데 본인 스스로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? 커밍아웃 하지 않았습니까? 본인은 위장 전입을 했기 때문에, 그리고 국가보안법에 있었기 때문에 장관 자격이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근데 최근에 또 드러난 게 또 있습니다. 이 사모펀드에 가입을 했는데, 이 저도 국회의원 하지만 이 사모펀드가 뭔지 잘 모릅니다. 근데 이런 데다가 본인이 재산보다 훨씬 더 많은 칠십사억 이상을 갖다가 약정을 했다. 거기다가 자기 이십 대, 그러니까 큰 딸이 스물여덟이고 둘째가 스물셋이던데 이십 대 자녀들이 삼억 오천오백만 원씩 각각 사모펀드 약정했다. 이 이십 대들은 무슨 돈이 있기 때문에, 무슨, 무슨 돈이 있어서 무려 삼억 원 이상의 사모펀드 약정을 합니까?
이십 대 때 뜨거운 심장으로 민주주의 운동을 했다는 이분이 오십 대의 뜨거운 심장으로 사모펀드를 하고 있다. 이 기가 막히는 기똥찬 대한민국, 참으로 초등학교 삼 학년도 길 가다가 웃을 일입니다. 이거는. 예? 이렇게 국민들을 우롱하고 무시해도 됩니까? 그래서 우리 아마 인사청문회 하게 되면은 이 양파 벗기듯이 더 드러날 겁니다. 더 드러날 겁니다. 더 이상 창피당하지 말고 저는 확신합니다. 이 위장전입, 사모펀드, 그 다음에 국가보안법 위반해서 형을 살았던 거, 이 세 가지만 해도 저는 이 인사청문회를 통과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점에서 어, 대국민들께 사과, 사죄드리고 깨끗이 지금이라도 물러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명천지에, 대한민국에, 그리고 서울에서 탈북민 이 모자 가족이 아사했습니다. 굶어 죽었습니다. 이거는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북한 정권에게든 어떤 식이든 아양을 떨어가지고 잘 보이려고 하고 어떤 식이든 대북 지원을 하려고 하면서 대한민국 국민의 일원이 된 이 탈북민을 굶어 죽게 하는 이게 이 현 정부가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겠다는 그 실상입니까? 이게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? 저는 우리 자유한국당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보다 철저하게 왜 어떻게 해서 이 탈북민들 두 가족이 아사했는지 밝혀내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